네, 안녕하세요. 해피한복의 해피한복입니다. 네, 오늘은 이런 원피스를 하나 만들어 볼까 합니다. 패턴은 제 옷으로 떴고요. 어깨 좀 표시해 놓고 목선 표시하고 넓이 표시했죠. 이거는 스판이기 때문에 요거보다 3.5cm를 넓혀줘서 27cm가 되더라고요. 어깨선을 그릴 때는 올려서 각도를 그려줬고요. 그 다음에 팔은 이렇게 넓혀서 한 20cm 정도 내려오게 한 다음에 만나는 선, 네, 옆선하고 만날 때까지 내려오면 되겠죠. 그리고 목선 이렇게 그려주시고요. 그리고 소매 부분은 1cm 시접할 건데 이제 2cm 나가서 일단 그려주고 나서 일단 이 넓은 게 뒷판으로 쓸 거고요. 여기에서 가운데 중심에서 12cm 내려와서 아니면 겹친 분 한 20cm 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사선으로 그린 다음에 저걸 접어서 네, 요 부분이 앞길 쓰는 거거든요. <laughs> 그리고 소매 부분은 아까 이렇게 2cm 나갔는데 시접 포함이라서 제가 이렇게 하는 거고요. 원단에다 하실 분은 원단에서는 저렇게 시접 반대로 해서 하시는 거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. 뒷길, 앞길 잘라주고 이제 오버록 목 부분하고 허리 부분 빼고 해주었고요. 어깨 맞추어서 박음질하고요. 가름솔, 어깨 가름솔 해주고요. 바이어스 3cm 폭으로 해서 준비했고요. 바이어스 연결해서 길이 좀 길게 해주고 여유 있게 해준 다음에 이렇게 되고 한 0.5cm 정도 해서 박음질 하는 거죠.
박음질 해주고 나서 목 부분 곡선 있으니까 가위집 내주고요. 그 다음에는 이렇게 다림질을 합니다. 인바이어스라고 해서 바깥에는 바이어스가 안 보이고 안쪽으로 다 들어가는 바이어스예요. 그래서 다 한번 다려서 안쪽으로 다려주고요. 그 다음에는 요걸 이렇게 접어가면서 박음질을 해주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되었죠? 그 다음에 이제 바깥에서 보면 이렇게 어깨 펴서 이렇게 맞춰주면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. 그러면 지금 이 부분, 요거는 뒷길은 안 하고 앞길 이렇게 겹친 부분만 움직이지 않게 박음질 해주는 거고요. 소매라고 하긴 그렇지만 아무튼 소매하고 옆선 박음질 하고요. 가름솔 해주고 소매 1cm 접어서 박음질을 해주겠습니다.
그 다음에 치마는 이렇게, 그러니까 웃도리보다 조금만 넓게 해서 했고요. 옆선 오버로크해서 박음질 하고요. 옆선 이어서 박음질하고 가름솔로 펴주고 밑단은 오버로크 해주고요. 그 다음에 2cm 접어서 다려줬어요. 그리고 밑단 박음질 하고요. 박음질 할 때는 이렇게 오버록 위에다가 해주시면 이렇게 나중에 빨고 나서 이렇게 덜렁덜렁 하는 게 없죠. 주름을 잡는데 여태까지 하던 방식하고 다르게 이렇게 조금 굵은 실 하나, 재봉실보다 조금 굵은 거예요 이게. 그리고 가정용 재봉틀에서 지그재그로 해서 이렇게 실을 끼우고 박음질을 해주는 거죠. 실을 당겨가면서 주름을 잡고요.
웃도리 안쪽에다가 치마 부분을 넣어서 겉과 겉을 대고 주름분하고 잘 연결해서 이렇게 박음질을 해주면 되겠죠. 네. 주름이 한쪽으로 확 치우치지 않게 이렇게 합니다. 하고 이제 그 빨간 줄, <laughs> 빨간 실 빼주고요. 네, 두꺼우니까, 그리고 색도 튀니까 이렇게 빼주고 나서 여기 둘러서 오버록 하고 그러면 끝납니다. 이렇게 입으면 조금 펑퍼짐해요. 네. 그래서 뒤에 뭐 끈을 맨다든가 뭐 이런 걸 할까 했는데 그냥 집에서 입기엔 편할 것 같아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네. 이 가운데 부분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게 불편하시다 그러면 여기를 바느질로 하셔도 되고 스냅 단추를 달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!